솔잎이 안녕하세요. 아이.
이요, 춤이 흠뻑 젖었다. 야, 안 나는다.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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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참네.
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지금 솔잎이는 부산에 와 있습니다. 저희 친정집에 와 있고요. 음, 고객님은 지금 수원에 그대로 계시고 저는 이제 솔잎이와 둘이서만 부산에 내려왔습니다. 솔잎이, 음, 되게 더 많이 큰 것 같지 않나요? 솔잎이 이거 뭐야? 저희 어머니랑 이모가 팔찌를 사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자고 있는데 팔찌 낀 게 너무 귀여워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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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솔잎이 뭐해? 응? 응. 음. <laughs> 아유 이뻐 이뻐. 아유 이뻐. 아유 이뻐. 좋은 건가 싸? 응? 좋은 건가 싸? 우리 솔잎이는 이제 밥을 먹고 이유식 먹어야지. <laughs> 아이고 까야미 뭐야 이거? 자다가 긁었어 또? 응? 잡아. 잡아봐. 잡아봐. <laughs> 아이고요. 응, 음. 요즘 제가 얼굴 이렇게 하면은 양손으로 손을 이렇게 살포시 감싸더라고요. 그러면서 저를 이렇게 막 눈 깜빡깜빡하고 쳐다보는데 얼마나 귀여운지. 아이고 춘실하여라. <laughs> 솔잎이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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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엄마랑 뭐하고 놀까? 응? 비행기 놀이하고 놀까? 그럴까? 아이고 침을 아주 그냥 그냥 막 뱉네. 아, 뭐 물린 건가 진짜? 어, 뭐 물렸나 봐. 음. 아이고 귀요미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이고. 응? <laughs> 우리 할머니 올 때까지는 무조건 자야 되는데. 응? 그래가 할머니가 좀 쉬는데. 어? 어, 침 닦아줘야겠다. 응? 안 하죠, 안 하죠. 알았어, 알았어. 솔잎이. 솔잎이가 잠이 안 와가지고 아기띠를 메고 있어. 안녕하세요. 이건 뭐예요? 아이고, 팔찌 너무 잘 어울린다. 아, 너무 예뻐. 솔잎이. 아이쿠, 솔잎이. 솔잎이는 많은 분이, 많은 분들이 보셨을 때 실물이 훨씬 더 이쁘다고 칭찬해 주셨어. 그치, 솔잎이? 응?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솔잎이를. 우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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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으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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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, 나, 나야, 나. 솔잎이 좀 있으면 자야 돼요. 와, 우와. <laughs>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낮잠 못 자서 엄마한테 이렇게 안겨있쇼. 아, 목이 불려오나 봐 진짜. 나 찍힌 줄 알았는데 점점 붓는 것 같아. 솔잎이 안녕하세요. 아, 아. <laughs> 아이고 솔잎이. 응? 엄마랑 놀다가 좀 이따가 자요. 알았지? 응? 좀 이따가 잘 시간이야. 음, 애쇼. 음. 안녕하세요. 깨구? 솔잎이에요. 깨구. 엄마는 나중에 코 자요. 아이고. 솔잎아, 이거 뭔 줄 알아? 이거는 할아버지가 키운 화분이에요. 키웠다기보다는 돌봤다고 할 수 있겠지? 심진 않았으니까, 그지? 응. 우리도 나중에 이렇게 베란다에다가 그 뭐야 화분 이렇게 해가지고 이쁜 꽃도 키우고 솔잎이 좋아하는 거 해가지고 어, 심어가지고 키워보고 그러자. 알지? 알지? 알았지, 솔잎이? 우리 그러자. 우리 솔잎이 좋아하는 거 다 키우자. 내가 봤을 때 물은 내가 줄 것 같으니까. 알았죠? 보잉 보잉. 보잉. 왜? 하지마. 아, 이제 여기도 날씨가 우중충해지고 있어요. 뭐 얘기 들어보니까 지금 장마 기간이라고 하는데 아직 비가 안 내린 것뿐이래요. 아이고, 한숨 나와라. 좀 있으면 이제 비가 온다는데 내일 오려나. 내일 안 왔으면 좋겠다. 제발. 맞지, 솔잎이? 비 오는 거 싫지, 솔잎이. 산책을 못 가잖아, 그지?
뿌이뿌이 뿌뿌이. 좀 이따가 씻고 자자. 알았지? 솔잎이가 드디어 잠에 들었어요. 사랑해. 드디어 자기님과 만났습니다. <laughs> 제가 이제 짐이 많아가지고, 아이고, 제가 짐이 많아가지고 오빠가 이렇게 손수 데리러 와주세요.
당연히 와줘야지.
<laughs> 너무 기분 좋다.
그니까.
음, 그래서 지금 어, 이제 저희 여행은 여기까지인 걸로. <laughs> 아, 그래도 나 나름 쉬고 온 것 같긴 해. 엄마 덕분에.
풀 충전했습니까?
네, 저 풀충전했습니다. 근데 오는 길에 힘을 다 뺀 느낌이에요.
음,
<laughs> 여기 밥 안 먹었죠?
그쵸.
어, 이제 우리 집 가서 얼른 밥 먹자.
알겠어요. 밥 먹자.
자, 여러분들, 빠빠이. 아주 집중을 하네.
올리비.
아, 아.
올리비.
왜 이렇게 놀려?
응?
주세요, 주세요. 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빠 놀, 놀리지 마.
안 주니까.
아유, 맛있어. 집에 와가지고 폭풍 흡입 중이십니다. 아유, 맛있어. 아니, 좀 놓아주셔야죠. 그래야 뜨지, 엄마가. 요즘에는 이웃이 되게 많이 먹어요. 냠.
완전 많이 먹네.
음, 냠냠냠냠냠. 아이, 맛있어. 이제 막, 어, 막 자기가 쥐고.
이제 숟가락 쥐네요.
아이고, 이러니까 엄마 손이 맨날 찍찍하지, 그지? 응. 아, 솔잎이. 아.
<laughs> 아, 한다 이제.
응, 아 한다 이제. 숟가락 앞에 있으면 아 하더라. 맛있쇼, 맛있쇼. 맛있어요.
살짝만 갖다 대볼래? 살짝. 아, 하게.
아.
<laughs> 와, 이제 잘 먹네.
<laughs> 그치?
입을 확 벌리네.
아, 아기새처럼 맞지?
음.
맛있자. 쪽쪽 빨아먹는다.
음.
음.
아이고, 잘한다.
아이고, 잘 먹는다.
이제 손으로 자기가 먼저 먹으려고.
응. 자, 솔잎이 여기 씨.
아, 주세요, 주세요.
솔잎이 아.
<laughs>
<laughs> 아기새 같아. 맛있어. 에크 맛있어. 다 묻혀서 먹어도 되니까 많이 많이 먹어요. 알았지?
아, 아.
<laughs>
너무 귀여워. 너무 잘 먹는다. 아, 앙마. 응. 이제 마지막 되지.
이제 마지막. 어, 더 주세요. 오, 더 주세요.
오, 더 주세요. 싹싹 긁어 먹었다.
아.
싹싹 긁어 먹었다.
<laughs> 잘했어요.
뭐, 뭐야 이거?
<laughs> 솔잎이 애착 인형 모모예요.
안녕, 솔잎이. 난 모모야. 어, 만나서 반가워.
아빠가 말한 거 아닌데? <laughs>
안녕, 모모야.
응? 아니야, 아빠 말한 거 아니야.
우리 악수할까? 만나서 반가워. 악수하자, 우리. 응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최고기 곰은 뚱뚱해. 유깻잎 곰은 날씬해. 솔잎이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 솔잎이 나랑 놀자. 뽀뽀 쪽쪽쪽쪽쪽쪽. 뽀뽀 쪽쪽쪽쪽쪽쪽. 뽀뽀 쪽쪽.
<laughs>